잘해서 괜찮아.
점프. 점프.
꼭대기까지 올라갔다 이제.
아이고.
너 <laughs> 네가 날씬하면 괜찮을 텐데.
어머, 쟤 큰일 났다.
응.
어릴 때 기억이 있나?
응.
어, 되게 추워졌는데?
아니. 또리 봐, 또리. 또리 봐. 응.
엄마 어디 있어?
저기.
어메.
응.
야, 기가 막히다.
고기가 봤어야 되는데.
응? 응.
응.
야, 기가 막히다. 응?
어, 불쌍해. <laughs>
<laughs>
똘똘아, 내려와.
냅둬 지가 알아서 내려올 거야.
응.
음, 내 팔도 안 돼요. 얘 데리고 오려면.
야, 저기를 자주 올라가렵니다.
내려와, 내려와.
응?
응.
응? 근데 나무 쓰러져.
잘 안 올라.
쟤 살쪄갖고.
어.
응?
음.
살이 많이 쪄.
응.
아구, 이뻐라.
나무 타기를 엄청 좋아해, 얘가.
응.
저 나무 가지 가봐.
그게 아니고 배가 지금 너무 튀어나왔는데?
생질을 든다니까, 나무 가지?
<laughs> 아, 무거워서, 무거워서.
잘못했다가. 응. 응?
응.
내려와. 그거 가지마. 어머, 어머.
엄마.
우와.
어우, 잘하네. 어우, 잘하네.
<gasps> 세상에.
야, 얘 잘 올라탄다.
아우, 잘하네.
세상에, 세상에.
응?
천사다, 천사.
아우, 잘하네.
다른 고양이도 이렇게 하나?
내려.
야, 우리 또리 대박인데?
안 무서워.
안 무섭다, 쟤.
지가 알아서 다 다닌다, 냅둬. 아이고, 잘하네.
와, 대박이다.
쟤는 이제 모험심이 있어서 또 할 거야.
응.
응. 우리 또리는 주인을 닮아서 모험심이 많아요.
누구 주인?
네, 맞아.
모험심이 많아요.
아, 야, 너는 엄마 닮았어.
응.
응. 엄마가 무조건 하잖아, 혼자 스스로
또리 일로 와.
어.
또리 일로 와.
그냥 막. 응? 응? 근데 하긴, 이게 대형만 커도 그렇게 기집애.
응, 있어, 또.
응.
아유.
나 니네들 낫더라.
어, 이게 아담 사이즈.
또리야.
응, 응, 그래요.
이게 좋아. 장난도 이런 건 잘해.
일로 와.
이게 아담 사이즈. 집도 저거
어머, 어머. 어머, 얘 또, 또 나무 타려고 한다.
내버려둬.
너무, 너무 얇은데, 나무가?
누가 오는지 또 새벽이?
어, 어.
응? 아니야?
몰라, 그렇겠지. 응.
이거 봐봐.
그렇겠지. 그렇겠지. 응.
똘똘이 보세요. 여기 있어요.
어.